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제 장차 제자들과 함께 하지 못함을 아시고 계속해서 권면과 위로의 말씀을 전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우리가 생각해도 예수님은 창조주이시고 우리는 피조물이므로 분명 주인과 종의 관계인데 놀랍게도 그렇게 여기지 아니하시고 친구라 여겨주신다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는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알려주실 뿐만 아니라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원토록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예배할 수 있게 길을 열어 주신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고맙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께 무한 감사해도 부족한데 어느 순간 구원의 감격과 기쁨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리고 형식만 남아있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의 좋은 친구가 되어주시며 좋은 위로자가 되시며 좋은 치료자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금 깊이 묵상함으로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회복되어 믿음의 여정을 온전히 걸어내고 우리에게 주신 아름답고도 놀라우며 영광되고 복된 삶을 살아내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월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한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창조주 예수님께서 어떻게 피조물인 우리와 주종의 관계인지 어떻게 친구가 될 수 있습니까? 이것을 위해 생명도 아깝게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셔서 우리와 같이 되어주셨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데 연약한 저희는 어느 순간 구원의 감격과 기쁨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리고 형식만 남아 종교인으로 살아갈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형식만 남은 종교인이 아닌 오직 예수님만 남은 참된 신앙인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로 인하여 많은 이들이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강원도 산불 피해를 입은 이웃들을 돌봐주시고 피해 복구가 하루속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크라이나의 전쟁의 소식이 주님 하루속히 그치게 하여 주시고 평화가 깃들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이 한 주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종되었던 우리를 생명 내어주셔서 친구를 넘어 자녀로 삼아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